자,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 xy에 대해서 fx 플러스 y가 fx 더하기 fy 마이너스 이엑스와이인데 f prime x를 찾으래. 그럼 일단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x 더하기 h 마이너스 fx가 f prime x, x 플러스 h 구하는 거니까 y 자리에 h를 대입하자. limit 잘 봐. h 영으로 갈 때 fx 플러스 h가 요거지? 그대로 써주는 거지. 요거 자리에 fx fh 마이너스 이엑스에이치 빼기 에프엑스가 된 거야. 된 거지 지금? 그지? 요 자리에 여기 들어간 거야. 음. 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일단 마이너스 이엑스에이치 있고, 그지? 이건 사라지고 그리고 플러스 에프에이치가 남아. 그지? 그러면 자, 일단 요거는 약분이 돼서 마이너스 이엑스가 됐고, 자, 이렇게 쓰는 거야. 일단 이게 f prime x지? 이게 다 f prime x 구하는 과정이니까 이거 마이너스 이엑스고 뒤에가 h가 영으로 갈 때 h분 fh 구하는 거잖아. 그지? 자, x하고 y 자리에 전부 다 영을 넣어볼게. 그럼 에프영은 에프영 더하기 에프영 빼기 영이야. 에프영은 영이야. 그러니까 영을 빼고 해도 상관없어. 에프영 영이니까. 어? 근데 이거 뭐지? 이게 뭐야? 바로 f prime 영이잖아. 아, 그럼 자, f prime x 이제 완성된 거야. 마이너스 이엑스고 f prime 영이 오니까 이게 오 이렇게 되겠네. 어, 됐다. f prime x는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오 이렇게. 그죠? 음.